네, 선생님들, <laughs> 빡시다. 지금 가출한 지 지금 며칠째인지도 지금 <laughs> 모르겠네요. 오늘은 어디에 갈 거냐면, 쿠마모토에 갈 거거든요. 쿠마모토도 제가 일본 전국 일주 할 때 한 8년 전인가 갔었는데, 그때는 정말 제대로 관광을 거의 못했어요. 그래서 거의 기억이 없거든요, 쿠마모토에 대한 기억이. 그래서 오늘은 쿠마모토 쪽으로 가서 좀 제대로 관광을 할까 합니다. 그나저나 이번에 후쿠오카에서 일을 해야 돼가지고 거의 이번에는 관광을 못했네. 그게 조금 아쉽네요. 근데 먹고 살려면 가출은 했어도 일은 해야 되니까 뭐 어쩔 수는 없는데, 좀 아쉽네. 후쿠오카 제일 좋아하는 도시인데. 네, 여기에서 타야 돼요. 하카타 버스터미널.
左側、
自動精算はいたした。
네, 밥부터 먹으러 갈 건데요. 쿠마모토가 유명한 먹거리가 몇 가지가 있는데 아무래도 제일 유명한 게 말고기거든요. 근데 말고기는 제가 쿠마모토에서 먹은 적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만 파는 또 명물이 뭐가 있나 싶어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 쿠마모토 라면이 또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쿠마모토 라면을 먹은 적이 없으니까 일단 쿠마모토 라면을 먹으러 가도록 할게요. 오, 저 멀리 쿠마모토 성 보인다. 일단 밥부터 먹고 쿠마모토 성 가도록 할게요. 단풍 예쁘네. 뭐야? 쿠마모토에도 노면전철 있었네요? 몰랐어요. 노면전철 있는지는. 쿠마모토 노면전철도 멋있네. 와, 간지인데? 또 노면전철 안 탈 순 없겠죠. 또 타줘야지. 아, 맞다. 그리고 여기 쿠마모토 명물 중에 또 하나가 있는데 아카규가 유명하거든요. 예, 그 소로 만든 덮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확실히 와규라 가격이 조금 나가네. 도심에는 생각보다 그렇게 사람이 없는데요. 관광객도 뭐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고. 네, 굉장히 큰 이 상점가 거리가 나왔는데요. 네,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오늘 갈 라면집은 여기입니다. 코쿠테이. 네, 여기는 본점은 아니고 분점인데 본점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줄을 많이 쓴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거리가 멀어가지고 네, 오늘은 여기 분점에서 먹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메뉴가 많은데요. 네, 이렇게 세트 메뉴도 있고, 런치 메뉴가 있네? 그러면 이 런치 메뉴 시켜주는 게 예의지. 그리고 사이드 메뉴 중에 이렇게 만두도 있고, 예, 토핑 있고, 네, 이렇게만 일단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쿠마모토 라면이 하카타 이 돈코츠 라면이랑은 다른 점이, 하카타 돈코츠 라면은 돼지로만 육수를 우려내 가지고 만든 게 이 하카타 돈코츠 라면이고요. 여기 쿠마모토 라면은 돼지고기 이 돈코츠 플러스 이 닭 육수를 같이 배합해 가지고 만든 게 쿠마모토식 라면이라고 합니다. 네, 저도 처음 먹어봐요. 네, 맛이 어떨지 좀 궁금한데요. 네, 일단 지금 온 곳이 이 쿠마모토 라면집 중에서는 제일 유명하고 좀 인기 있는 곳이라고 해서 왔거든요. 어떨지 궁금합니다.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네, 선배님들 나왔어요. 런치 세트 메뉴. 오, 이런 느낌이구나. 이 돈코츠랑은 또 느낌이 살짝 다르네. 그리고 볶음밥. 야, 볶음밥도 맛있겠다. 네, 면을 좀 볼까요? 면은 호소면인데 일반 호소면보다는 살짝 두꺼운 편이라고 해야 될까? 네, 이렇게 차슈도 있고. 네, 잘 먹겠습니다. 확실히 돈코츠 라면이랑 좀 다르네. 네, 선배님 면 가볼게요. 맛있는데요? 맛있어. 네, 차항 먹어볼게요. 네, 볶음밥 괜찮은데, 전 조금 꼬들꼬들한 볶음밥 좋아하는데 살짝 살찌네. 매력 있어. 아, 맛있다. 어우, 잘 먹었네. 생각보다 맛있는데요? 돈코츠처럼 뭐 느끼하지도 않고 돼지 냄새도 그렇게 안 나고 맛있었는데, 단지 조금 짠 거 말고는 맛은 정말 맛있었어요. 유명한 만한 것 같아. 예. 아, 잘 먹었다. 여기 상점가 엄청 크네. 네, 이렇게 돈키호테도 있고. 네, 이 상점가 특징이 인도가 보니까 엄청 넓거든요. 걸어다니기 엄청 편하네. 네, 지금 가는 곳은 이 쿠마몬 스퀘어라는 곳인데요. 쿠마모토 이 고토치 캐릭터가 쿠마몽이에요. 이 고토치 캐릭터가 뭐라 그래야 될까? 한국말로 이 지방자치단체를 선전하는 캐릭터라고 해야 될까? 일본에서 항상 리서치랑 앙케이트 조사를 하면은 일본 전국에 있는 고토치 캐릭터 중에서도 항상 1등을 할 정도로 인기가 많은 고토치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쿠마모토 하면은 첫 번째로 떠오르는 게 솔직히 <laughs> 쿠마몽이거든요. 그만큼 이 쿠마몽이 성공적인 고토치 캐릭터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쿠마몽을 좀 볼 수 있는 장소가 지금 가는 쿠마몬 스퀘어라고 하거든요. 어떤 곳인지 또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요. 쿠마몬 스퀘어.
네, 선배님들, 얘가 쿠마몽이에요. 얘가 띨빵하게 생겼는데 뭔가 귀엽단 말이야. 네, 그리고 쿠마몽이 대단한 게 바이크도 물론이지만 여러 가지 회사랑 콜라보를 엄청 많이 하거든요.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쿠마몽 몽키다. 여기는 다 지금 콜라보한 제품들 전시를 해놓은 것 같아요. 쿠마몽이다. 귀여운데? 뭔가 귀여우면서도 멍청해 보이면서도 좀 능청스럽게 생겼다고 해야 될까? <laughs> 뭔가 매력이 있어. 아, 여기 스테이지에서 이렇게 뭐 춤추고 하는가 보다. 네, 이렇게 티셔츠도 팔고, 쿠마몽 이렇게 웃고 있는 거 처음 봤어. 과자도 이렇게 팔고요. 이건 좀 귀엽네. 오, 와, 이렇게 돼 있구나. 쿠마몽 치즈케이크도 있고, 쿠마몽 물도 있고, 토미야랑 콜라보 해가지고 만든 장난감. 이제 보시면 지금 쿠마몽이 활동하고 있는 지역인데요. 출장을 엄청 많이 다니네. 근데 <laughs> 다른 나라에도 엄청 출장 다니네. 이렇게. <laughs> 야, 바쁘네, 쿠마몽. 쿠마몽 역시 인기가 많아. 네, 일단은 천천히 여기 쿠마모토 시내 산책을 좀 해볼까 합니다. 와, 쿠마모토 노면전철은 도어 로컬하다 진짜. 한 50년은 된 것 같은데. 오. 네, 쿠마모토 직항이 있는데요? 부산에서도 직항이 있는 것 같고, 네, 서울에서도 직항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여기서부터 상점가 시작인데요. 네, 천천히 구경을 할까 합니다. 여기도 12월 달이라 일루미네이션 조금 해놨네요, 위에. 이거 뭐야? 여기만 줄 섰는데요? 맛있겠다. 어우, 할머니 아직도 정정하시네. 네, 지금 쿠마모토 성 가는 길인데요. 안에 성에 있으니까 옛날에 그 적으로부터 지키려고, 네, 이렇게 수로가 있네요. 오, 엄청 규모가 큰데? 네, 쿠마모토도 제가 일본 일주 할 때 오긴 왔었는데, 그때 쿠마모토 성을 갔었나? <laughs> 기억이 잘 없어, 쿠마모토는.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네, 쿠마모토 성 지도인데요. <laughs> 야, 엄청 크다. 천천히 한 바퀴 돌려면 1시간은 넘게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현재 위치 여기고요. 쿠마모토 성은 여기에요. 근데 들어가는 입구에 여기 무슨 상점가가 있더라고요. 현재 위치 여기니까 들렸다가, 네, 가도록 할게요. 네, 사실 여기서 뭐 먹어야 될 게 있거든요. 여기도 쿠마몽 있네. 쿠마몽이랑 기념사진. 아, 귀여워, 쿠마몽. 아, 쿠마몽한테 인사했겠다. 중요한 걸 먹어야 돼요. 네, 선배님들. 지금은 쿠마몬 빵 만들고 있네요. 이렇게 쿠마몬 빵이 대량 생산되다니.
오, 완성됐어. <laughs> 완전 귀엽다. 선배님들은 지금 쿠마몬 빵 대량 생산되는 모습을 보고 계세요. 귀여운데? 네, 쿠마몬 빵, 짜잔. 귀엽게 생겼죠, 쿠마몬 빵. 네. 너무 귀여워가지고 조금 먹기 좀 그렇긴 한데, 너무 귀엽잖아. 네, 저는 일단 팥 앙금 맛으로 주문을 했답니다. 오. 맛은 붕어빵이랑 조금 비슷하긴 해요. 맛있네. 아, 이런 식으로 먹거리를 좀 많이 파는데요. 이렇게 튀김도 팔고, 네, 이렇게 아이스크림도 파는데요. 여기 군것질 할 만한 게 많네. 네, 이제 쿠마모토 성으로 가보도록 하죠. 와, 예쁘다, 은행나무. 아, 예쁘네. 여기 오니까 외국인들이 좀 많네요. 근데 거의 대부분 중국말이 많고 한국말은 이때까지 한 번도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의외로 한국 선배님들이 많이 안 오시는가 보네. 저 보인다. 저기 뒤에 보이네, 쿠마모토성. 와, 멋있네, 쿠마모토성. 쿠마모토가 지진이 크게 일어났었거든요. 몇 년 전인가? 지금 그 지진 여파로, 와, 아직도 이렇게 돼 있네. 야, 다 쓰러졌네. 다 쓰러졌어, 진짜. 우와. <laughs> 이 은행나무 엄청 크다. 근데 이게 보시면 신기한 게, 나무 그 가지라고 해야 될까? 기둥이 네 갈래로 이렇게 지금 갈라졌거든요? 신기하게 돼 있네. 와, 진짜 크다. 와, 멋있네. 아, 맞아. 제가 그 8년 전인가 왔을 때도 저렇게 무사분들이 항상 계시더라고요. 저거 보니까 온 거 기억난다. 제가 일본에 있는 이런 성들을 다 다녀봤는데, 저렇게 무사분들이 있었던 거는 여기 쿠마모토 성밖에 없었거든요. 쿠마모토 시내가 다 보이네요. 근데 아마 지금 이런 데가 그때 지진이 일어났을 때, 예, 많이 좀 이게 쓰러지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직도 보수 공사하는 것 같아요. 예. なんか今工事やってるのは地震あった時のあ、いつ頃それって終わるんですかね？
あったところを復旧させてるところです。2053年。
2053年35年結構かかりますね。
あと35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역시 맞네요. 그때 지진이 크게 일어나가지고 여기 굉장히 피해를 많이 입었대요. 그래서 이제 보수 공사를 하는데 아직도 30몇 년 동안 더 공사를 해야 이게 거의 이제 피해 복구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제가 봤을 때는 천문학적으로 돈이 많이 들 것 같은데, 근데 그래서인지 몰라도 성 쓰러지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해놨네. 30몇 년 동안 지금 이거 <laughs> 공사를 하면 돈이 얼마나 들까? <laughs> 상상도 못하겠다 진짜. 이거 잘 해놨는데요? <laughs> 뭔가 게임 보는 느낌도 나고, 조명을 잘 쏘네. 이게 옛날 쿠마모토 성 모습인가 봐요. 네, 제일 위에까지 올라왔어요. 야, 높다. 네, 쿠마모토 시내 다 보이는데요. 와, 아까 은행나무 진짜 크네. 오버가 아니고 진짜 제가 태어나서 본 은행나무 중에서는 제일 큰 것 같은데. 근데 이 경치 보니까 예전에 왔던 거 살짝 기억난다. 와, 쿠마모토도 크긴 크구나. 여기도 뭐 보수공사 하는 것 같아요. 예. 군데군데 보수공사를 아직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예. 네, 아직 4시도 안 됐는데요. 회사 업무가 조금 남아가지고 오늘은 좀 일찍 호텔 체크인 할까 해요. 네, 일단 호텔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묵는 호텔인데요. 쿠마모토 역 쪽에는 호텔이 좀 비싸가지고 조금 떨어져 있는 곳으로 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특이한 게 아마 여기가 찜질방일 거예요. 예. 그리고 오늘 묵는 호텔이 여긴데 호텔을 묵으면 찜질방을 무료로 이용할 수가 있대요. 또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아침이랑 저녁까지 포함으로 7만원 밖에 안 하더라고요. 목욕탕이랑 사우나까지 이용할 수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는 조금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여기로 이번에는 예약을 했습니다. 근데 약간 느낌이 꼭 러브 호텔 느낌도 나고. <laughs>
と2泊1級からのご予約ですね。
そうですね。はい。
日野さんですね。
네, 체크인 했고요. 네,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에 무슨 매점 같은 거 이렇게 있고, 뭐 간단한 과자 같은 건 하네요. 여기는 이제 찜질방 건물이고 이동을 해야 돼요. 호텔 건물로. 저처럼 혼자 여행하는 사람한테는 좋은 호텔인 것 같은데요. 사우나도 있지, 목욕탕도 있지. 좋네. 가격이 <laughs> 너무 저렴한데? 어떻게 아침, 저녁까지 포함인데 7만원이 될 수가 있지? <laughs> 신기해, 하여튼.
오, 왜 이렇게 무서워? 아, 여기다. 오늘은 802호로 배정받았어요. 오픈. 짜잔. 네, 어디에나 있는 그냥 비즈니스 호텔 방 크기네요. 일단 이렇게 있고, 여기에 옷 거는 거 있고, 네, 이렇게 거울 있고요. 네, 이렇게 화장실이랑 욕조도 있는데, 욕조는 쓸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목욕탕이 있으니까. 침대도 이 정도면 크네. 네, 싱글 아니고 한 세미 더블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할 수 있겠다. 예, 책상 있고요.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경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공기청정기 겸 가습기도 있고, 있을 거 그래도 다 있네요. 나쁘지 않아요. 네. 네, 여기서부터 남탕인데요. 좀 목욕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배님들 목욕탕 갔다 왔는데요. 시설이 대박인데요. 크기도 엄청 크고 사우나도 몇 개나 있고, 그리고 풀장이 조그맣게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목욕탕은 수영이 금지잖아요. 아예 수영을 하라고 풀장을 조그맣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때까지 제가 갔던 호텔에 붙어있는 이 목욕탕 중에서는 최고로 시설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엄청 만족스러웠습니다. 네, 목욕도 깨끗이 했겠다. 일단 밥 먹으러 가도록 하죠. 네, 식당은 3층이래요. 저녁은 뭘 줄라나? 궁금하네. 이렇게 쉬는 공간이 있구나 또. 완전 그냥 찜질방 같은 목욕탕? 네, 이런 공간도 있고, 저쪽에 만화책도 있고, 안마의자도 있고. 아, 이게 좋다. <laughs> 좋아, 좋아. 네, 여기 가라오케도 있고, 1시간 1100엔. 오, 야, 가라오케 크다. <laughs> 오, 뭐야. 여기 런닝머신도 있는데요? <laughs> 야, 그래도 있을 거 다 있어. 네, 여기에서는 술이라든지 아이스크림이라든지 주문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식당인데, 네, 오, 종류도 꽤 많네. 가격도 그렇게 비싼 편 아닌데요? 예, 짬뽕도 팔고, 우동도 팔고, 오므라이스도 있고, 예, 야, 그래도 메뉴 많다, 종류가. 여기에서 고를 수가 있대요. 오, 종류 많은데? 야, 돌솥 비빔밥도 있고, 짬뽕 세트도 있고. 좋아, 좋아. <laughs> 네, 제일 밑에 있는 그릴 함버거 세트로 주문하도록 할게요. 예, 뭔가 맛있어 보여. 예. 이거는 일반 그런 목욕탕 손님들이 보는 메뉴인데요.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스키야키 세트도 있고요. 단품 이렇게 술안주거리도 있고, 만두도 있고, 있을 거 다 있습니다. <laughs> 메뉴가 진짜 많아. 예. 아니, 이 호텔 마음에 드는데? 사우나, 목욕탕 일단 포함이고, 아침이랑 저녁까지도 잘 주는데 7만원? <laughs> 이거 좋네. 네, 선배님들 나왔는데요. 오, 제대로 <laughs> 잘 나오는데요? 아마 이건 밥이겠지? 밥이고, 네, 이건 된장국. 야, 이거 함버거도 퀄리티 괜찮네. 이렇게 튀김 있고, 그 다음에 샐러드. 이거는 무슨 젤리 같아요. 밑반찬 조금 있고. 야, 이 정도면은 훌륭한데? 밖에서 먹으려면 한 1,500엔은 최소 줘야 될 것 같은데. 네, 잘 먹겠습니다.